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공주교육대학교 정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주교육대학교는 보면은요, 대부분 재작년하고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쉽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자, 모집 인원은 백사십구 명이고요. 일 단계에서 이 배수를 선발하는데 수능 점수만 가지고 일 단계를 선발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는 면접, 어, 백 점을 반영을 하게 되는데 이게 구 점 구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 기본 점수가 사십오 점입니다. 실제로 유동 점수는 오십오 점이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작년도 입시 결과를 보고 이따가 다시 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주교육대학교는 표준 점수를 적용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백분위 점수보다는, 어, 표준 점수가 유리하게 나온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공주교육대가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가산 점수는 없습니다. 어, 이과 과목 가산 점수를 말하는 겁니다. 작년에도 가산 점수가 없었는데 올해도 가산 점수가 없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교육대학교가 작년에 많은 학교들이 가산 점수가 있었죠. 공주교육대학교는 가산 점수가 없었기 때문에 문과 과목을 쓴 학생들이 공주교육대학교에 많이 지원을 했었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분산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다음에 한쪽 성의 모집 인원이 칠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게끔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어, 남학생들도 요즘은 교육대학교에 많이 지원하기 때문에 이 칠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할 경우에 또 남학생 성적이 더 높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영향력은 크지 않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면접은 일월 이십사일 날 어, 실시를 하고요. 어, 다른 교육대학교 대부분 다 일월 육일까지 마감인데 이 공주교육대학교는 일월 오일 금요일 여덟 시에 마감이라는 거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먼저 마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주교육대학교 수능 평가하는 점수에서는 표준 점수를 반영한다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환산 점수대로 국어 취득 점수, 그 다음에 수학 취득 점수, 영어는 환산 점수로 해서 일 등급은 이백 점, 이 등급은 백구십 점, 한 등급에 십 점 정도가 차이가 난다라는 부분이고요. 탐구 영역은 탐구 두 과목을 더해서 평균을 내서 백 퍼센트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 보면은요, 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의 사정 점수를 하는 부분은 네 개의 영역의 점수 총점을 팔백 점으로 나누어서 오백 점으로 곱한다는 얘기는 만점 팔백 점을 오백 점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가산 점수가 일 등급, 이 등급은 이 점을 받을 수 있다는 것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이 환산하는 방법대로 여러분들의 수능 점수를 계산하게 되면 공주교육대학교 적용 환산 점수가 나오게 되겠죠. 이 환산 점수를 토대로 작년도 점수를 여러분들이 계산해 본다면, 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 다음에 공주교육대학교는 어, 결과표를 보기 전에 면접 평가 방식이나 어, 이 평가 영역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요. 면접고사 같은 경우는 십 분 동안 면접을 보게 되는데 제시문을 주죠. 제시문을 한 오백 자 되는 제시문인데 시사 이슈도 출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교양 부분도 공부를 해두면 도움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평가 영역에서는 교직관과 교양, 표현력, 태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태도 점수는 무시할 수 없는 점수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공주교육대학교는 면접의 변별력이 있다. 유동점수는 기본 점수 사십오 점에서 오십오 점이지만 거기에 대한 유동점수 부분에 있어서도 변별력이 충분히 있다는 것을 결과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주교육대학교는 이제 일반 전형을 놓고 보면은요, 수능 성적이 뭐 최저 삼백삼십칠, 삼백 평균이 삼백오십 점. 이거는 여러분들이 환산 점수를 가지고 계산을 해본다면 내가 어느 범주에 들어가는지를, 어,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해마다 이 부분은 변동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수능 점수에 대한 분포도에 따라서 또 더군다나 표준 점수를 하는 학교들은요. 자, 그 다음에 또 학생들이 겨-, 경쟁률이 얼만큼 치우치느냐. 작년하고 비슷하다고 한다면 좀 그 부분도 예측할 수 있겠지만 또 경쟁률이 낮아지면 또 합격 커트라인도 낮아질 수 있고 경쟁률이 높아지면 합격 커트라인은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로 밑에 등급이 나와 있는데요. 이 등급 부분은 여러분들이 평균 등급이 이 점 오 등급이고 최저 등급이 삼 점 삼팔 등급이다 라고 한다면, 아니 이렇게 낮은 등급으로도 합격할 수 있냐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학생들이 몇 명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부분이니까 평균 점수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신다면, 아 그러면 이 점 오, 이 점 육 등급이면 합격할 수 있겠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 등급이 두 과목이 있고 뭐 삼 등급도 있다고 계산을 한다면 이 등급을 맞은 부분이 일 등급에 가까운 이 등급이라고 한다면 그 점수는, 어, 구십삼 점까지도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등급은 그냥 참고로만 생각을 하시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환산 점수가 중요한 것이니 환산 점수를 토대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니 도대체 내 수능 점수가 몇 점인데 이것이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라는 부분에 있어서 환산 점수가 정확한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개략적으로 대-, 계산했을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보통 뭐 그냥 안정권이라고 놓고 본다면은요, 뭐 영어 점수를 포함해 가지고 뭐 하나의 점수로다가 여러분들이 따졌을 때, 뭐 영어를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영어 일 등급이 좀 적었으니까 이 등급 정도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을 때, 뭐 수능 점수가 뭐 표준 점수가 뭐 백이십 점 이상이면 안정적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뭐 그런 부분은, 어, 정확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주 뭐 그 이상의 점수가 많이 남는다고 한다면 그냥 편안하게 지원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부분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면접 점수에 대한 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뭐 여기 지금 보면은 어, 최초가 됐든 최종이 됐든 점수의 폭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최종 점수를 보자고요. 최종 점수에서 보면은 삼백삼, 이 수능 점수가 삼백삼십칠에서 삼백육십 갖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죠. 평균 점수까지 따면 삼백사십구, 삼백삼십칠 이런 점수가 차이가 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십삼 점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최저하고 최고까지가 이십삼 점 정도가 차이가 난다. 그럼 면접은 어떻게 되느냐? 칠십육 점과 구십팔 점이다 라고 보면은요, 결국은 여기서 차이가 나는 점수는 뭐 이십이 점 이상 차이가 나네요. 그렇죠? 어, 이십이 점 정도 차이가 난다는 얘기는 면접은 백 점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기본 점수가 있다 하더라도 유동 점수 오십오 점 정도에서 이십 점 정도가 차이 나는 거고, 이거는 오백 점에서 이십여 점이 차이가 나는 부분을 놓고 봤을 때 면접의 변별력이 상당히 큰 학교다 라는 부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주교육대학교에 지원하게 된다면 면접도 상당히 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만약에 커트라인 경계상에 있는 점수라고 한다면 면접으로 뒤집을 수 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생각하시고 지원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은 정보 이외에 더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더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 알고 싶은 것들이 있다고 하신다면요, 교대입시연구소와 김완컨설팅 공동주최로 이루어지고 있는 교대입시 설명회가 있습니다. 이 정시 설명회에 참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자, 이 설명회에 참가하시게 되면은 개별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용하시면 좋은 정보 될 것이고요. 자, 설명회에 참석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 같은 경우에는요, 전화를 주셔갖고, 어, 질문을 하시거나 또 상담을 하시게 되면 성의껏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대학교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합격 예측 서비스를 보통 많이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뭐 진학사를 하든지 유에이를 하든지 기타 뭐 대성, 종로 뭐 많이 이런 합격 예측 서비스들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만 해보시지 말고요. 전문적인 거를 같이 병행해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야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어, 지금 교대입시연구소에서 합격 예측 서비스는 초등교육학과가 있는 열세 개 대학에서 그것도 뭐 특별전형까지 포함된 세부 사항에서, 어, 합격 예측 서비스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교육대학교를 가고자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전문적인 합격, 합격 예측 서비스가 될 수 있으니 이 부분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결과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